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래핑맨입니다. 터닝메카드 카드 배틀 게임. 자, 어디까지 했나요? 예. 빌딩사이 지역은 삼, 사까지, 보통 난이도는 빌딩사이 지역 삼, 사까지 했고, 어려움 난이도는 지금 상점가 지역인데 아직 못했고. 자, 그러면 이번 편은 일단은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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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토리 모드가 또 열렸으니까 스토리 모드 먼저 하고, 어, 저기 지역 빌딩사이 지역을 끝내버리죠. 제이십삼 막 지켜보는 자. 어이, 뭐야. 야, 이거 완전 새로운 모습인데? 메가. 어, 메가. 윙토가 아닌가, 이거? 윙토랑 다른가? 메가. 아, 이 새로운 또 메카니멀이나 이 차가 나올 것 같네요. 인간 세상은 참 재밌어. 정해진 시간의 흐름이 어찌 이렇게 변할 수가 있는 것인가? 이게 뭔 소리야? 이미 한참 전에 틀어져 버린 흐름은 점점 잘못된 방향을 향해 갈 뿐이구만. 이대로 가면 모든 것이 돌이킬 수 없게 되지. 그것만은 막아야 하니 내가 먼저 나서는 수밖에. 음, 저 아이는 평범한 지구인이 아니구만. 우선은 저 아이를 구해줘야겠어. 그럼 가볼까? 리안, 우리가 왔어. 그렇게 무턱대고 들어가면 위험해 찬. 이미 아무도 없는 것 같지만. 이럴 수가. 리안이 사라졌어. 이소벨도 함께. 우리가 늦은 걸까요? 이제 어떻게 하면 좋죠? 나 혼자서 모두를 구할 수 있을까? 잠깐, 누군가 오고 있는 것 같아, 찬. 눈이 열리고 문이 열리고 누군가 들어왔다. 어라, 찬이 돌아와 있었네. 알타와 슈마, 너희들 리안만 남겨두고 어딜 갔다 오는 거야? 미리네가 와서 이소벨이 위험하다고 했어. 그래서 우리 따라 나섰는데 중간에 미리네 녀석이 갑서, 갑자기 없어졌고 조금 찾아보다 그냥 돌아온 거야. 그런데 리안은 어딨지? 테로에게 들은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이소벨이 리안을 납치한 것 같아. 뭐, 이소벨이? 아니 왜? 그럼 우리도 모르지. 정말인지 아닌지도 말이야. 큰일이로군. 이제 어떡하지? 어디로 끌려간지 알아야 구하러 갈 텐데. 레이더를 작동하면 알 수 있지 않을까? 조작 방법 알고 있어? 대부분의 기계는 리안만 조작 방법을 알고 있지. 찬, 너는 리안이 기계를 작동시킬 때 몇 번 봤었잖아. 난 이런 기계 쪽은 좀 약해서 하하하 옆에서 봐도 모르겠던데. 찬이 형이 못하는 게 있었다니 충격이에요. 잠깐, 밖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문이 열리고 누군가 들어왔다. 어, 반다인! 강한 에너지 반응이 있었는데 너희들은 누구냐? 너는 반다인? 음, 너희들은 내가 누군지 알고 있어? 참, 반다인 녀석도 세뇌된 상태인 것 같아. 제가 누군지도 모르고 있어. 반다인, 반다인이라?
그래, 너의 정체는 메카니멀 이용해서 나쁜 짓을 꾸미고 있는 블랙미러의 반다인이잖아! 블랙미러 머리가 아프군. 어제 술을 먹은 것 때문에 숙취가 있어? 혼란스러워하고 있군. 기억이 돌아온 건가? 네가 누군지 생각해내, 반다인! 으, 메카니멀 블랙미러의 반다인. 어, 나백작. 이상 반응 위험, 전투 개시. 뭐 갑자기. 전투 개시. 이소벨 때의 미리네처럼 나백작이 반다인을 조종하고 있는 것 같군. 이렇게 된 이상 배틀을 피할 수 없겠어. 가자, 에반. 나백작. 이게 뭐야? 이 지금 공이 몇 개야? 잠깐만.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십만이야? 이거 어떻게 이겨? 이십만인데 이십만? 맞지? 내가 잘못 본 게 아니지? 아, 이거 못 이기면은 이십만을 어떻게 이겨? 싸워볼까? 에이, 그냥 지, 져야 되는 것 같은데? 한번 가봅시다. 예. 이십만? 팔만도 아까 겨우 이기고 왔는데? 공격력도 엄청 세. 역시 강하군 반다인. 으, 분하다. 우리 힘으론 무리였어. 마무리를 지어볼까? 최대 출력, 적을 제거합니다. 뒤에서 처음 듣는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아, 그렇구나. 지는 게 맞는 거구나. 거기까지다, 반다인. 더 이상 공격을 한다면 나를 상대해야 할 것이야. 그래, 잘 멈췄다. 정신은 빼앗겼지만 본능적으로 상대의 강함을 파악하다니. 훌륭하군. 넌 누구야? 잠자리처럼 생겨가지고. 잘 버텼다, 지구인 꼬마. 여기에 나는, 여기는 나에게 맡겨두도록 해라. 분석 결과 승산은 없음. 후퇴. 메카니멀에게도 장난질을 쳐놓았구만. 우선 저 녀석부터 막아볼까? 메가의 공격을 받은 나백작이 쓰러졌다. 전투 불능 회복 모드로 전환합니다. 이제 메카니멀은 쓸 수 없게 되었어. 넌 어떻게 할 테냐, 블랙미러의 소년. 아, 머리가 아직도 아파. 반다인이 밖으로 뛰쳐나와서 아, 술 깨는 약을 사야겠어? 자, 기다려 반다인. 어디 가는 거냐? 도와준 건 고맙다만 넌 누구야? 아군인 건가? 지금의 나는 누구의 편도 아니지만 누구의 적 또한 아니야. 뭔 소리야 그게. 무슨 말이야, 막걸리야. 나는 인간 세상을 관찰하는 것을 좋아하는 메가. 예전과는 다르지만 어쨌든 반가워. 메가라고? 기가도 아니고 테라도 아니고 메가라고?
그 이름 들어본 적이 있어요? 크크크. 메카니멀의 신선 혹은 현자라고 불리고 있죠. 나백장, 정신이 돌아왔구나. 닥치고 조용히 있어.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보다 메가 당신 어째서 이곳에 나타난 거예요. 시간의 흐름이 바르게 흘러가도록 하기 위해서는 내가 움직일 수밖에 없었다니. 자, 뭐 하여튼간 뭐 쓸데없는 소리 같지만 뭐 우리 편이라고 생각하고 있을게. 전해줘야 할 말은 많지만 그럴 때가 아니니 우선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도록 하지. 앞으로 해야 할 일? 특히 네가 중요해. 세상을 구할 선택받은 소년. 어, 되게 기네요. 어, 나백작, 나백작. 제이십삼 막, 막 나백작. 어, 아까 전에 이십, 이십만 에이치피 보고 너무 놀랐어. 제이십삼 막 지켜보는 자 종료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어, 이번 편에서는 빌딩 사이 지역 오까지 끝내고 관리 모드 잠깐만, 잠깐만. 어, 메카니멀 새로 생겼잖아. 나백작 교체해주고 메카코어도 많으니까요. 모든 카드 에이치피 일 퍼센트 이거 영 아니던데. 자, 일단 강화해봅시다. 이성 나백작으로 만들고 다시 삼성까지 모든 카드 에이치피 플러스 십오 퍼센트. 이거 그때 테론가 써보니까 영 잘 안 맥히던데. 이걸 해주고요. 카드를, 카드를, 카드 구성 블랙미러 쪽으로. 블랙미러는 아직 뭐 약하긴 하지만 왜 이렇게 약해? 아, 공격력이 천팔백밖에 안 돼. 사성짜리가 하나밖에 없고 재료 카드도 별로 없고 어쩔 수 없네요. 예. 가봅시다. 진행하기. 뭐 이길 수 있을 거야. 실버트리 정도야. 육천육백이야. 근데 왜? 엠피도 별로 없는데? 야, 이긴, 이긴 했는데 어, 뭐 몇 대만, 몇 대 때려야 되는 거야, 이거? 자, 나백작도 뭐 지금 말고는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네요. 자. 오, 레벨업 했어, 레벨업. 사십칠. 계속 가봅시다. 또 레벨 사십팔이 돼야 또 새로 스토리가 진행될 거 아니야? 또 열심히 레벨업 해야겠네.
자, 엠피가 없어가지고 잠깐만. 일단 얘까지는 그냥 일반 공격으로 해서 끝내고요. 볼트 스파이크, 독가스 분출 두 개가 지금 공격력이 비슷하구나. 삼십 퍼센트. 아, 이 마지막 파, 마지막이라고 적들이 엄청 나오네. 자, 볼트 스파이크 쓰면 한 방에 보낼 수 있을까? 자, 볼트 스파이크. 천칠백이 뭐야? 독가스 분출 칠백십사? 자, 블랙미러는 뭐 어쩔 수 없네요. 되게 많이 그래도 볼트 스파이크 같은 경우는 내가 레벨 오십 만들지 않았나? 이천도 안 되면 뭐 어떡하냐. 아, 지금 메카니멀이 나백작이라 그렇구나. 자, 우루스. 다른 것도 써볼까? 서먼 배트 천삼백. Two hand slash 천이백. 자, 성에 안 차네요. 아. 자, 이제 절반 지났고, 근데 스토리가 되게 길었다. 하여튼 메가라는 그런 새로운 등장 인물이 아니라 등장 메카니멀이 등장했네요. 등장인물? 메카니멀이 등장했네요. 예. 파이널 어빌리티까지 써야 돼? 이야. 파이널 어빌리티 남겨놔야 돼. 마지막에 보스, 근데 보스도 뭐 그렇게 강한 건, 강한 건 아닌데. 자, 육십오 퍼센트, 칠십 퍼센트. 자, 다섯 번. 그냥 무사히 갈 것인가? 적을 만날 것인가? 자, 보스겠죠? 어, 그렇지. 어, 무관이네, 무관. 무관 나백작이야, 나백작. 우리 반갑잖아? 반가워도 어쩔 수 없어. 파이널 어빌리티.
만 칠천. 여기다가 이제 볼트 스파이크까지. 반가웠어, 무간. Area clear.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난이도 빌딩사이 지역 오까지 클리어 했고요. 이번 편에서는 스토리 모드 어, 제이십삼 막 지켜보는 자까지 클리어를 했습니다. 이제는 보통 난이도 이제 지하도 갈 수 있고요. 폐공장 그렇게 남았네요. 보통 난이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 다음 편에서는 이제 어려움 지역을 좀 해봐야겠네요. 어려움. 어려움 상점과 어려움 난이도로 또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편은 예, 새로운 캐릭터 메가라는 캐릭터가 나왔고 반다인도 또 나왔었고 오랜, 오랜만이 아니고 처음이죠. 반다인 나온 것도. 반다인 나왔었고, 아니야, 제일 처음에 나왔었던가? 반다인? 맞아, 제일 첫 편쯤에 나왔었지. 그 다음에 나백작, 지금 보시는 나백작을 얻었고요. 삼 편까지 해봤고요. 예. 좋습니다. 이번 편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댓글도 남겨주세요. 저는 래핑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